정책 대안의 미래 예측 방법 190쪽. 이제 우리 행정학 공부하시는 분들이 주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90쪽에 맨 아래 세 번째 줄, 추세 연장 예측법은 과거에서 현재까지의 자료를 바탕으로 미래로 연결한다는 개념. 자, 요거요. 자, 과거에서 현재까지의 자료를 바탕으로 미래로 연장하려는 방법. 이게 바로 추세를 연장하는 기법. 이른바 맨 아랫줄에 시계열 분석, 시간계열 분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것들. 만약에 기억을 하실 수 있으면 저출산 고령화가 바로 추세 연장 기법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순간에도 출생을 누군가 해요. 누군가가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누군가가 돌아가셔요. 과거에도 출생과 사망이 있고 현재에도 출생과 사망이 있고 미래에도 출생과 사망이 있어요. 자, 191쪽에 동그라미 1번 지속성 해결됐죠. 2번 규칙성. 태어나고 죽는 거는 규칙적인 인간의 모습이죠. 해결됐습니다. 3번 신뢰성과 타당성. 태어났다, 죽었다. 이것만큼 사실이 없어요. 아니 그렇잖아요. 누가 봐도 야, 얘 태어났네? 이건 누가 봐도 태어난 거고, 죽었네? 이게 누가 봐도 죽은 거예요. 이만큼 신뢰할 수 있고 타당성 있는 사실이 없어요. 그래서 이 추세 연장 예측의 대표적인 게 바로 저출산 고령화에 관련된 출산과 사망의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자, 우리나라가 1960년부터 인구 정책을, 인구 머릿수를 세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있는데, 자, 이 2020년까지 이 추세를 이 자료를 바탕으로, 인구의 자료를 바탕으로 2065년까지 아마 예측이 돼 있을 거예요. 2065년까지 예측을 보면 굉장히 이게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한 100배 이상, 1000배 이상 더 경각심을 가져야 되겠구나를 저는 느껴요. 저는 느끼는데, 그 내용을 여기서 얘기를 드릴 수는 없고, 그런 과거에서 현재로, 현재에서 미래로 이어지는 추세 연장 기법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게 되려면 지속성, 규칙성, 그리고 자료가 무엇보다도 믿을만 해야 된다는 점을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갖추어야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론적 예측 193쪽인데요. 거기에 동그라미 2번 인과모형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인과모형은 정책의 원인과 결과를 단순화시켜 표현한 거다. 자, 저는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스트레스라는 단어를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뭐 때문에 받으세요? 원인이 많죠. 뭐 용돈, 그 다음에 요새는 뭐 좀 그 코로나 감염이 될 감염의 두려움, 또는 학교를 제대로 못 가서, 뭐 친구하고 만나기가 어려워져서, 여러분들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요인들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원인과 스트레스라는 결과, 원인이 결과, 원인이 결과, 원인이 결과, 이런 식으로요. 이런 것을 만들어내서 미래를 예측하고 정책 대안을 찾는 방법이 있죠. 이 이상 어떻게 쉽게 얘기해요? 여러분 스트레스 받는 거 많잖아요. 뭐 취업도 있고 뭐 친구 관계도 있고 연애 문제도 있을 거고 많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단순하게, 단순화시켜서 어떤 그 미래의 상황을 그 미래의 상황에 대입해 보려고 한다든가 그런 노력들이 바로 있습니다. 그게 이론적 예측입니다. 그런데 아무렇게나 모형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근거가 좀 분명해야 되죠. 저는 지금 근거가 분명한 사례를 든 것 뿐이에요. 스트레스라는 거. 자, 근데 아무렇게나 해서 이론적인 예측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194쪽에 시뮬레이션. 자, 시뮬레이션 맨 위에 줄입니다. 시뮬레이션은 현실과 유사한 가상 모형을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그 실험을 통해서 실제 현상의 특성을 규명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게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여긴 지금 소방 쪽, 경찰 쪽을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간단한 거예요. 우리 기상. 자, 기상 정보, 비 올까 눈 올까 하는 거 다 슈퍼컴퓨터로 예측을 하는 어떤 부분을 만든 거죠. 자, 슈퍼컴퓨터는 계산을 대신 해주는 거고요. 수치 예보 모델이라는 것. 자, 날씨가 어떻게 될 것인지 예보하는 모델은, 자, 예보관이 굉장히 머리를 써서 잘 만들어야만 비가 오고 눈이 오고를 맞출 수가 있죠. 네, 시뮬레이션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게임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보면 시뮬레이션 게임이라 그러죠. 우리가 뭐 비행기를 조종한다든가 뭐 자동차를 이렇게 조종하는 그런 게임들 같은 경우가 바로 시뮬레이션에 가까운 건데, 뭐 해양 같은 거, 바다 같은 경우는 바닷물이 어디에서 어디로 흐를지 이런 것들을 예측하는 게 이미 우리나라에는 자리 잡혀 있는 모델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방이나 경찰 같은 경우도 뭐 만약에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 어느 소방서에서 그 화재 지점까지 몇 분이 걸릴 것이다, 이런 것들 전부 다 교통 상황을 가정해서 예측을 하고 있는 경우고요. 여러분들이 뭐 범죄도 마찬가지, 순찰차가, 자, 경찰차가 범죄 현장에 출동하는데 몇 분이 걸릴 것인가, 이런 거 전부 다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의 가장 일상화되어 있는 사이가 내비게이션, 몇 분 도착 지점까지 몇 분 남았습니다. 그리고 요새 내비게이션 어때요? 교통 상황이 차가 밀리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 그냥 적당히 밀리면 노란색, 차가 안 밀리면 녹색으로 표시가 되죠. 이런 것들도 일종의 그 시뮬레이션의 결과라고 보는 거예요.
자, 지금 네가 자동차를 가지고 저쪽 지점까지, 네가 목표하는 지점까지 갈 때까지 예상 시간이 어떨 때는 줄어들기도 하고 교통 상황이 바뀌면 늘어나기도 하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시뮬레이션 개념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게 이제 엄청나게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엄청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상에 적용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저는 지금 과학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렸지만, 무역 투자라든가 환율이라든가 이런 것에서도 주로 시뮬레이션 모델을 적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4번의 회귀 분석인데요. 195쪽에 위에서 두 번째 줄입니다. 자, 회귀 분석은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표현하는 것이다. 즉, 회귀 분석은 어떤 변수가 어떤 변수의 원인인지를 표현해 원인과 결과를 명료하게 제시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 원인과 결과를 명확하게 좀 살펴보는 일종의 방정식, 공식을 만드는 방식, 그 방법이 바로 회귀 분석이고, 우리 행정학, 정책학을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그 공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주로 쓰는 방식들 중에 하나입니다. 일종의 그 공식을 만들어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y는 ax 플러스 b라는 그런 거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아무리 수학을 안 하셨다 그래도. 그래서 x 값이 달라지면 y 값이 달라지잖아요. 그런 방정식을 만들어내서 정책 미래를 예측하는 방식이 바로 회귀 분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게임 이론은 죄수의 딜레마라는 아주 유명한 사례가 있죠. 그래서 불확실한 상황에서 여러 사람이 동시에 무언가를 결정해야 될 경우에 그 사람 각자 내가 어떻게 하면 최대로 이득을 얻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최대한 이득을 얻을 수 있을까를 수학적으로 이제 분석한 그게 바로 게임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한 명을 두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선택, 결정을 해야 될 사람이 여러 명일 때를 두고 게임 이론을 이제 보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좀 굉장히 다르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수학적이에요. 195쪽에 그 표가 나와 있듯이 굉장히 수학적이고 이런 수학적인 모델을 통해서 결국 확률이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A를 하면 내가 A를 선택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확률과 잃어버릴 수 있는 확률. 그럼 상대방은 어떻게 되냐? 상대방이 잃어버릴 수 있는 확률, 얻을 수 있는 확률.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서 이제 행위 한다고 보는 게 게임 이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게임 이론도 자, 국가와 국가, 자, 한국과 일본, 한국과 미국, 한국과 중국, 무역 같은 거 결정, 무역 어떤 협상에서 무역 협상을 게임 이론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렇잖아요. 우리나라가 하나 얻으면은 미국이 하나 잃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자, 게임 이론을 적용해서 분석하는 사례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경영학, 경제학에서 주로 연구되고 있는 분야들이죠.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정책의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제일 교과서에서 많이 보는 거는 모형, 이론 모형일 거고요. 그 다음으로 익숙한 게 아까 얘기 드렸던 그 추세 연장 기법, 그러니까 저출산 고령화와 같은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정책 대안, 미래 예측에 관련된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